심하게 찢어지게 되면 거의 디디지도 못할 정도로, 황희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 다쳤던 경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벌써 울버햄튼으로 이적하고 나서부터 벌써 한 4번 정도 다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거는 이미 하고 있을 거예요. 고유 감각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몸에는. 그거는 뭐냐면 일상 속 관절, 척추, 뼈에 대한 궁금증 모두의 닥터에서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동주입니다. 오늘은 어떤 궁금증이 있으신가요? 요새 아시안컵 하잖아요. 그거는 가끔 보기도 합니다. 네, 알죠. 햄스트링 손상이 이제 축구 선수들한테 약간 고질병이기는 한데요. 햄스트링 근육이 일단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을 얘기를 합니다. 네 가지 근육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세 가지 근육입니다. 허벅지에서 무릎 뒤쪽 바깥쪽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꽤 긴 근육들이고 꽤 큰 근육들이에요. 결국 근육의 손상이라는 거는 근육이 과도하게 갑자기 스트레칭이 됐을 때 늘어날 수 있는 그 capacity보다 더 늘어나게 되면 이제 찢어지게 되는데, 축구 선수들이 다치는 기전이 보통은 두 가지예요. 점프하면서 볼을 받으려고, 아니면 서 있는 상태에서 공중에 오는 볼을 잡으려고 하다 보면은 고관절은 구부러지게 되고 다리는 쭉 펴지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찢어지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경우는 뭐냐면 디딜 때 전력 질주를 하던 아니면 급작스럽게 이제 출발을 할 때 몸은 이제 앞으로 나가게 되고 고관절은 구부러지게 되고 발이 stepping하게 되면서 마찬가지로 그때 또 이제 고관절의 굴곡, 무릎의 신전 이러면서 이제 근육이 스트레칭이 되면서 이제 찢어지게 됩니다. 얼마나 찢어지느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겠지만 심하게 찢어지게 되면 거의 디디지도 못할 정도로 가만히만 있어도, 다리만 피고 있어도 찢어진 근육이 늘어나게 되니까 이제 통증이 꽤 상당한 통증이 유발이 되죠. 결국은 이제 뛰어난 운동선수라 그러면 그 근육들이 순발력 있게 그리고 강한 힘이 가해지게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신축성이 중요하겠죠. 근육의 고유의 그 성질이 중요한데 중간중간에 계속 찢어졌던 근섬유들이 흉터 조직들로 대체가 되니까 아마 중간중간에 이렇게 같은 성질이지 않은 것들이 끼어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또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빠른 친구고 굉장히 순발력이 좋은 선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량 자체가 본인이 버틸 수 있는 근육들보다 과할 때가 많아요. 훌륭한 선수들이 다 그렇죠. 순발력 있게 뛰어나가야 되고 굉장히 강하게 빠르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근육들이 항상 과도하게, 더군다나 굉장히 긴 시간을 뛰잖아요. 긴 시간을 뛰게 되면은 결국 어쩔 수 없이 근육 안에 들어있는 산소 저장량들이 고갈이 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무산소 운동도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젖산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이제 근육들이 이제 쥐나는 형태로 굉장히 피로하게 되죠. 아무리 근육이 많아도 결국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얼마나 하게 되는지의 그 언밸런스 때문에 근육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황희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 다쳤던 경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벌써 울버햄튼으로 이적하고 나서부터 벌써 한 4번 정도 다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근육들에는 도움이 전혀 안 되죠. 아무리 이제 근육을 계속 운동을 한다고 해도 그 흉터 조직 자체가 계속 몸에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량이 과하기 때문에 이제 다치는 거예요. 안쪽에 두 개의 근육이 있고 바깥쪽에 두 개의 근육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약간의 언밸런스가 오게 되면은 어느 한쪽보다 반대편이 더 강하거나 한쪽이 좀 약하다거나 뭐 덜 발달되거나 뭐 이러면은 미세한 불균형이 그 손상을 또 초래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육이 한쪽이 완전히 불균형이 와 있으면 약간 자세가 이렇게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애지간한 그런 불균형 가지고는 저렇게까지 어깨 라인이 이렇게 뒤틀릴 정도로 나오지는 않으니까요. 완벽한 해결책을 알면 제가 울버햄튼에서 팀 닥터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육 안에 있는 그 흉터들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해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그게 이제 MRI를 봐도 그게 흉터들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그걸 수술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는 또 말도 안 되고, 결국은 할 수 있는 거는 균형 있는 근력 운동? 물론 얼마나 열심히 잘 하고 있겠습니까? 덜 뛰라고는 못하죠. 더 많이 뛰어야죠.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도 굉장히 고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거 처음 듣는데요. 육류하고 생선류의 그 단백질이 구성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것들이 다 분해가 되면은 결국은 아미노산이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거는 분자학적으로 다 똑같아요. 그런 것들이 다시 몸으로 가서 근육들을 만들고 몸에 이제 구조들을 만들고 하는 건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저거는 절대적으로 근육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다릅니다. 근육의 파열은 보통 이제 1, 2, 3단계로 나뉘게 되는데요. 근섬유들이 뭐 한 10에서 20% 약간 끊어진 정도, 가벼운 그레이드 1이 있고, 한 반절 정도 찢어지게 되면 이제 근육들이 이제 늘어난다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그레이드 2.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드 3는 이제 거의 완전 파열. 섬유들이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완전히 다 끊어진 경우인데, 이제 그런 경우는 무조건 수술 같은 치료를 해야겠죠. 짧게는 뭐 며칠에서 뭐 몇 달까지도 보통 3주에서 6주 사이 정도는 고정을 해놓으면은 이제 근육들은 이제 아물게 되니까, 흉터 조직들이 인해서 이쪽 근육하고 저쪽 근육이 이제 붙어서 움직임이 가능하게끔 되니까 한 3주에서 6주 사이 정도 휴식을 취해야 됩니다. 3단계였으면 아마 수술했을 거예요. 근섬유가 굉장히 큰 근육들이라 그랬잖아요. 그것들이 완전히 다 끊어지기에는 굉장히 굉장히 큰 손상이어야 되거든요. 그 정도였으면 아마 수술을 했을 것 같고, 짧게는 뭐 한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결장한, 그러니까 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가볍게 그레이드 1 정도 왔었을 거고, 49일짜리가 하나 있었고 뭐 한 30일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그레이드 2 정도의 손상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운동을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균형 있는 근력 운동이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마 이거는 이미 하고 있을 거예요. 고유 감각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몸에는. 그거는 뭐냐면 걸을 때 발의 위치를 눈으로 안 봐도 어디 있는지 알아요. 그죠? 왜냐면 우리가 걸을 때 발을 보면서 걷지는 않죠. 우리가 그냥 딴 데 보면서 뭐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걷잖아요. 그 걷는 거는 내 머리가 고유 감각 기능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그 신경들을 통해서 내 발의 위치가 어디 있고 무릎의 위치가 어디 있고 고관절의 위치가 어느 정도 꺾여 있고 이거를 이제 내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거든요. 고유 감각 기능이 발달시키게 되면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정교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보통 왜 눈 감고 한 발로 서서 이렇게 균형 잡는 그게 이제 고유 감각 기능 이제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을 이미 하고 있을 겁니다. 보통 이제 축구 선수들이 많이 다치는 게 뛰다 보면은 이제 발목이 접질리면서 이제 발목 인대 손상 많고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굉장히 순발력 있게 움직여야 되니까, 그리고 멈추기도 해야 되고 방향 전환도 해야 되다 보니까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구부렸다 폈다만 하게끔 돼 있어요. 약간의 돌아감도 있기는 하지만 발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이제 위로 올리고 밑으로 내리고 양쪽에서 인대들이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꺾이지 않게끔. 근데 이제 반하는 힘이 가해지게 되면 인대보다 강한 힘이 가해지면 인대는 끊어지죠. 그래서 십자인대 같은 경우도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발목의 인대들도 많이 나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조심해야죠. 황희찬 선수 요번에 그 아시안컵 꼭 출전하셔서 좋은 성적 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